지역 주도의 에너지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고 재생에너지 융합산업 글로벌 중심지가 될 새만금 에너지산업융복합단지 종합지원센터. 총 지상 오 층 규모로 조성된 에너지산업 융복합단지 종합지원센터는 일 층에 기업 전시실, 카페, 수유실, 기계실 등이 마련돼 있고 이 층에는 식당과 회의실, 법률지원센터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삼 층에는 소회의실과 세미나실, 그리고 체력단련실과 여성 휴게실이 마련되어 있으며 사, 오 층에는 사무실과 공용 휴게실, 그리고 화상회의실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센터에서는 총 네 단계에 걸친 에너지 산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. 일 단계 초기 구축 단계에서는 에너지 산업 전후방 기업 대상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센터를 활용한 incubating을 통해 에너지 특화 기업을 집중 육성합니다. 이 단계는 안정화 단계로 기술 경쟁력 향상을 위한 알앤디를 지원하고 도내 혁신 인프라와 연계한 전문 인력 공급으로 경쟁력을 강화합니다. 삼 단계에서는 에너지 기술과 아이씨티, 첨단 제조 등 다양한 융복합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알이백 에너지 솔루션 얼라이언스 참여 및 네트워킹을 통해 성장, 확대해 나갑니다. 사 단계에서는 해외 네트워크 구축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해외 진출을 위한 기술과 인프라를 지원하는 등 글로벌 시장 확장을 위해 노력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전북테크노파크 원장 이규택입니다. 새만금 에너지산업 융복합단지 종합지원센터는 에너지 분야 기관 등과 연계협력 및 지원체계를 구축하여 새만금 에너지산업 융복합단지를 활성화하고자 설립되었습니다. 새만금 에너지산업 융복합단지 종합지원센터가 대한민국과 전북특별자치도 그리고 군산시 에너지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